어, 이 시간에 인내로 열매를, 열매를 거둔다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본문 내용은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으로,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참, 이 말씀이 마음에 들죠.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요, 인내로 모든 걸 거둡니다. 전도서 삼 장에 보면 모든 건 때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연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여러분, 벼는 심은 지 백 일 만에 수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육십 일 만에 이제 벼 이삭이 올라오죠. 벼 이삭이 올라와서 사십 일 된 후에 추수를 하게 됩니다. 근데 모든 건 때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모든 열매들 보십시오. 때가 돼야 됩니다. 때가 돼야 돼요. 모든 짐승도 새끼를 낳는 것도 모든 건 때가 돼야 됩니다. 범사의 때와 기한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연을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때가 되네, 때가 되네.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여러분, 그런데 벼를 이제 하, 쌀밥이 먹고 싶어. 너무나 너무나도 이거 막 정말 인내를 못하겠어. 벼 이삭이 올라온 열흘 만에 이것을 베어버렸으면 어떻게 될까요? 쭉정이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 벼는요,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 익었을 때 베야 됩니다. 그래서 도정을 해야 되죠. 말려서. 그렇지 않으면은 백 퍼센트 익은 다음에 베게 되면 이게 쌀이 갈라집니다. 이걸 때를, 모든 건 때를 잘 맞춰야 됩니다. 여러분, 봄에는 씨앗을 뿌리고 여름에는 열심히 가꾸고 가을에는 또 걷어들여야 됩니다. 지금 들판에 있는 벼를 다 걷었습니다. 이 벼를 늦게 거두면 어떻게 된다요? 못 씁니다. 쌀은 물론 갈라지는 건 당연한 거고 벼는 아주 그냥 콕 꼬꾸라져 가지고 못 써버립니다. 때를 맞춰서 우리는 적절하게 예, 수확을 해야 되고, 우리도 마찬가지 인생을 살면서 모든 건 이 때를 잘 맞춰야 됩니다. 이 때가 참 중요합니다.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고 가꿀 때가 있고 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어, 젊음을 유지하는 건 아니잖아요. 공부도 할 때가 있습니다. 또 어린아이들이 잘할 때가 있습니다. 또 직장 생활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결혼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범사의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 때를 지혜롭게 잘 살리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흐르는 강물처럼 사는 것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때그때를 맞춰서 꼭 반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연은 어, 그렇고 이제 저는 어려서 고구마를 캐오라 많이 캐러 갔습니다. 여러분, 추석 무렵 되면요, 고구마가 이제 어, 딱 둔덕을 해서 이제 심어놨는데, 지금은 비닐로가 있어서 비닐을 씌우지만 그 당시에는 비닐로가 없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땅이 쫙 갈라진 데를 이렇게 파게 되면 고구마를 들었습니다. 그걸 이렇게 따오죠. 근데 고구마를 심어놓고 고구마는 빨리 먹고 싶고, 수시로 이게 고구마를 이렇게 뽑았다면 고구마는 이제 죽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심어놓고 때를 기다리면서 열심히 잘 가꾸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설이 오기 전에 고구마는 캐야 됩니다. 어, 이제 그런 원리죠. 여러분의 믿음의 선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칠십오 세에 약속을 받았습니다. 네 후손이 하늘의 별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이렇게 많으리라. 근데 구십구 세 때까지 뭐, 뭐, 뭔 새끼가 있었습니까? 뭔 자녀가 있었어요? 거기서 인내하지를 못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때려치워버렸다면. 아이고, 나이 뭐 많아서 나이가 몇인데 지금 뭐 살아오고 뭐 즐거운 시간 있겠습니까? 그리고 말아버렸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꿈은 이루지 못했습니다. 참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나중에 얘기를 해야 되지만은 인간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그 때를 기다리는 거죠. 항상. 그 우리 믿음의 생활은 아브라함은 보십시오. 웃어버렸잖아요. 아들을 준다니까. 사라도 웃어버렸고. 그런데 인간의 끝은 하도 의가 없는 게 없는 거죠. 허허, 하도 의가 없잖아요. 인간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거죠. 우리 신앙생활은요, 인간의 힘이 다 소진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영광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의 자랑거리를 두지 않습니다. 오직 완전한 하나님의 은혜요. 구원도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요셉을 보게 되면요, 요셉은 어떻습니까? 아버지의 효자였습니다. 효자는 그대로 복을 받아야 되는데 어때요? 그는 또 형들이 또 그를 팔아버립니다. 쇠고랑에 처해서 그는 보디발 집으로 팔려갔습니다. 열심히 일했습니다. 인정을 받았습니다. 아, 이제 먹고 살만하다. 이제 정말 우리 아버지 또 이렇게 갈 수가 있을지, 보디발에게 얘기해서 갈 수가 있었잖아요. 아, 이 정도는 됐다 했는데 어때요? 시험을 이겼는데도 감옥에 가지 않습니까? 보디발 아내로 인해서. 정말 그 많은 시련 속에서 여러분 시편을 보면요, 그 요셉은 착고에 채워져서 아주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다고 그래요. 쇠사슬을 채워져. 노예는 그렇잖아요. 쇠사슬을 채워서. 그래 이제 이제 이만큼 내가 노력해서 이제 지위도 얻었고 보디발 집에서 이제 어 보디발이 그러잖아요.
모든 것을 요셉에게 다 맡겨버린 거죠. 가정의 총무로 삼았죠. 그런데 다시 또 감옥으로 가잖아요. 그런 요셉은 그곳에서 포기해버리고 봉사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고 끝나고 다 소용없더라. 다 배신자더라. 세상 다 그렇더라. 죽으라 해줘봐야 뭐 그만큼 꼬라지더라. 술장관이 와서 뭐, 뭐, 해그 뭐가 있습니까? 뭐 섬기지도 않고 꿈 해몽도 안 해줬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거 끝났죠, 뭐. 뭐 총리가 됐겠습니까? 그런 요셉은 끝까지, 끝까지. 이걸 보면요, 요셉이 자랑거리죠. 자랑거리 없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구약시대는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를 했습니다. 내주하셔서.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우리 모두 예수 믿는 사람에게 역사를 하시죠. 그래 구약의 성령이 내주한 사람은 선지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죠. 왕이요 선지자의 제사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모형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사람은요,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가만두질 않습니다. 마음의 소원을 통하여 끊임없이 끌고 갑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도 소망을 잃지 않고 어, 또한 자녀를 낳을 수 있는 길을 열었고, 또 요셉도 마찬가지로 감옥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술장관이 가서 이 년 동안 소식이 없어도 그는 견딜 수 있었던 건 바로 그 안에 내주하신 성령께서 역사로 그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은혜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내가 남보다 선한 마음을 가졌다? 그렇지 않습니다. 노아는 어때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은혜를 입었더라. 은혜를 입은 사람의 특징은요, 끝까지 인내를 합니다. 끝까지 인내를 해서 결실을 거두고야만 합니다. 이 시간에 이제 이제 여러분 어, 밀레가 그린 그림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만종. 그 예배당의 종소리가 들려올 때 부부가 모자를 벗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그 내용 만종. 전번에 우리 딸이 그러더라고요. 그 그림을 사고 싶은데 어디서 사야 할지 모르겠다고. 왜냐하면 그 그렇게 그렇게 말할 때는 그 모든 걸 감사 기도를 하겠다는 내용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 그림을 어디서 살까? 물론 복제품이죠. 어, 지금 알아보는 중입니다. 여러분 만종을 그린 이제 밀레는 장, 어, 이름이 장 프랑스, 프랑스와 밀레입니다.
밀레가 태어난 곳은 노르망디, 어, 살던 노르망디, 프랑스 노르망디요. 그레비리 농촌의 해가 서산으로 기울면요. 노르망디, 노르망디 여러분 그 이 차 대전 때 노르망디 작전 유명하잖아요. 거기는요 들판과 말하자면 바다가 이렇게 어울리는 것인데 너무나도 아름다운 저녁 석양이 이렇게 해가 걸치게 되면요 아주 그 또 갈매기들은 이렇게 바닷가이기 때문에 날고 들판의 푸른 초원에 또 새들은 둥지를 또 이제 둥지를 이동하면서 날고 정말로 그 아주 황홀한 모습이랍니다. 그, 그 이제 그 밀레가 살던 고향이요, 노르망디가. 바다와 들판이 같이 있는 곳에서 성장한 밀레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어, 밀레는 어, 전원화가 되었답니다. 이 밀레는 어려서부터 아주 그, 그 그림을 그리는 재주가 있어가지고 아주 소년 때부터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대요. 그러나 집이 너무나 가난하기 때문에 오전에는 아버지 농사일을 돕고 오후에는 이제 잠깐 이제 화실로 들어가서 어 이제 그림을 그렸답니다. 그래 이제 많은 사람들은 그런 재능이 있으니까 도회지로 나가서 정말 훌륭한 사람들의 지도를 받으면서 어 이렇게 에, 그림 공부를 하면 참 좋겠다 했는데 형편이 그렇지는 못하다가 그러다 이십사 세 때, 스물네 살 때 어떤 후원자의 도움으로 가서 도회지로 나가서 이제 화가 수업을 받게 되었답니다. 그래 이게 밀레가 그 이제 그런 그림은 전원 풍경화를 많이 그렸답니다. 왜냐하면 자기 고향에 바닷가가 있고 노르망디 바닷가와 그 전원 아름다운 석양이 무는 그 들판과 바다가 좋아하고 갈매기가, 갈매기가 이렇게 막 나르고 막 이 은빛 날개를 나르고 이게 너무나 좋아서 전원 풍경화를 많이 그렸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전원 풍경화는 값어치가 없다. 잘 팔리지도 않는다. 그 갖고는 밥 못 먹는다. 말렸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이제 고향이 어려서부터 성장했기 때문에 눈에 아른아른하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이제 말렸지만은, 어, 그 그러면 그림을 그렸으니 팔렸겠어요. 그림은 팔리지 않고 결혼해서 이제 살림은 아주 언제나 얼마나 궁핍했는지 모른답니다. 어, 천팔백오십구 년에 만종이라는 그림을 그렸는데 그때에, 에, 그릴 때에 날씨가 얼마나 추운데 땔나무는 없고 아내는 만삭이 돼서 지금 해산을 하게 되는데 뭐 식량과 땔나무도 없고 이런 어려운 처지에 있었다고, 어, 일기장에, 에, 기록해 놓았답니다. 한탄하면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clears throat> 그러나 밀레는 이런, 어, 믿음을 굳게 지켰답니다. 어떤 믿음이요? 그는 이렇게 늘 기도를 했답니다. 왜냐하면 어머니 아버지가 항상 기도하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그 만종에 나오는 그림은 그 부모님의 그 모습입니다. 하나님, 언젠가는 제 그림을 전 세계 사람들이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으로 믿습니다.
이 만종을 그리면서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 전 세계 사람들이 이 그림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딸도 그 만종의 그림을 살라고 하겠죠. 그 기도가 이루어진 거죠. 예, 만종을 이제, 이제 만종을 그린 지 팔 년이 지났습니다. 그 그림을 그린 지 팔 년이 지났는데 만국 박람회에서 밀레의 그림이 일 등을 했답니다. 그러자 프랑스 국민들은요, 만, 막 밀레를 막 치켜 세우면서 난리가 났답니다. 프랑스가 막 흥분이 도가니로 이렇게 모였대요. 그래 기자회견에서 밀레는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제가 이 그림을 그려서 가족들이 굶기지 않았고 또한 이 그림을 전 세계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이 만종의 그림의 그 배경은 뭐냐면은 멀리 예배당에서, 여러분 그림을 자주 멀리 예배당에서 저녁 종소리가 울려 퍼질 때 밀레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일손을 멈추고 모자를 벗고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는 장면입니다. 어머니 아버지가요. 밀레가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부모님의 신앙의 영향력이죠. 항상 부모님이 저녁 때 되면 예배당 멀리 들려오는 예배당 종소리에 모자를 벗고 경건하게 기도하는 모습, 그리고 또 자기 고향의 그 노르망디 해변과 또 푸른 초장과 그 아름다운 배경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자기 것을 가지고 해야 성공을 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어떤 뜨는 가수가 있는데 자기 것을 가지고 남의 흉내를 내지 않고 자기 것을 가지고, 어떤 가수, 유명한 우리나라 가수가 있잖아요. 그 뭐, 뭐 이렇게 했는데 뭐 그 이름을 이상하게 뭐 너자를 붙이고 뭐, 뭐 이런 해갖고 이게 이렇게 하는데 계속 모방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공을 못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해야 한다는 거죠. 이 밀레는 어때요? 자기의 고향, 자기 고향의 노르망디 해변과 그런 아름다운 또 들판의 풍경과 또한 부모님의 그 어? 예배당 종소리에 맞춰서 모자를 벗고 경건하게 예배드리는 모습과 그런 곳에서 이것은 돈이 안 된다고 사람들이 말렸는데도 밀레는요, 그걸 고집하고 한 결과 지금 우리 딸도 그 밀레의 그림을, 복제품을 구입하려고 한 것입니다. 전 세계가 다 알잖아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사실상 인내가 필요한 거죠. 인내가 필요한 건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있는 재능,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노력하고 노력하되 때가 될 때까지 이렇게 인내한다는 것이죠. 사실상 하나님의 역사는요, 인간의 포기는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끝났다 하는 시점은 하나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시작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시작한 간에 이것이 바로 이 세상 것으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여러분, 그 만종을 그린, 만종을 그린 말에 밀레는 어때요? 이 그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기도가 있었다는 거, 목적이 있었잖아요. 예배당에 종소리 맞춰서 부부가 이렇게 일과를 마치고 일손을 놓고 모자를 벗고 경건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모습. 여러분, 얼마나 이거 좋습니까? 정말로 저도 그 그림을 복제품 하나 사다가 걸어놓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목표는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 이 땅에 먹고 살고로 끝난 게 아니라 인내를 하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 나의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 마음, 이것이 얼마나 중요할 거예요. 그러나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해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요셉은 어때요? 총리가 되었죠. 완전한 행복, 축복입니다. 영광을 자기가 가르치지 않았어요. 여호와께 있지 않으니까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림으로 어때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영광을 준 거죠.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이것이 진정한 복입니다. 온전하게 인내를 온전히라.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함이라. 인간의 성공으로서 자기 자랑만 한다면 이것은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이 땅에 대우받을지 모르지만 영원한 것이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함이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때요? 인내를 온전히 이뤘죠. 그런 결과 이스마엘, 이삭, 이스마엘은 인간적이었지만 이삭은 어때요? 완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사라는 죽은 자와 같다는 건 태문이 막아졌습니다. 여러분, 사라가 구십 세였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어때요? 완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복입니다. 여러분과는 어떻습니까? 성공했는데 내가 들어갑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입니까? 이렇게 합니까? 완전한 은혜입니까? 이거 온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끄신 것입니다. 여러분, 밀레 만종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의 온전히 영광 돌리는 그런 그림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어때요? 목표를 세우고 인내하며 나가는데 그 목표의 초점이 어디가 있느냐 이거죠. 그러나 이것은 이것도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과 나에게 역사하셔서 여러분과 나의 의를 싹 부어버리고 완전한 은혜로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나의 진정한 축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